루마니아 북서부 도시 클루지나 포카의 동쪽에 위치한 호아 바큐 포레스트는 저주받은 숲으로 유명한 곳이다. 거기에서는 다양한 괴기현상이 종종 보고되고 있으며 유령이나 UFO 목격도 끊이지 않는다고 한다. 또한 지역에 이백 마리의 양떼가 갑자기 사라졌다는 전설이 남아있다고 한다. 이번에는 이 호아바큐에서 일어난 이상한 현상이나 소문을 소개한다. 일. 귀신 목격. 호아바큐에서 유령의 목격이 끊이지 않는다. 섬뜩한 그림자와 그늘빛이 목격되고 있으며 다수의 심령사진이 촬영되고 있다. 소문에 의하면 한때 숲 근처에서 농민들이 학살당하는 사건이 있어 그 영들이 지금도 숲속을 헤매고 있다는 것이다. 이. 유에프오의 출현. 유령뿐만 아니라 유에프오도 다수 목격되고 있다. 호아 바큐 중에는 나무가 전혀 나있지 않은 곳이 있는데 그 공터는 UFO 목격 장소로 되어 있다. 삼. 숲에서 돌을 던져온다. 호아바큐에서는 어디선가 사람이나 차량을 향해 돌이 날아오는 수가 있다고 한다. 하지만 주위를 살펴도 아무도 없고 누가 돌을 던져오는지 모른다. 사. 피부가 손상된다. 숲속에 있는 누군가가 돌을 던지는 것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직접 해를 끼칠 수도 있다. 숲을 걷고 있어 나뭇가지에 부딪힌 기억은 없는데 어느새 피부에 긁히는 수가 있다고 한다. 오. 숲에 들어가면 기분이 나빠지는. 숲에 발을 들여놓은 사람들 중에는 갑자기 컨디션 불량을 호소하는 사람도 많다. 육. 이상한 동물들의 존재. 호아바큐에서는 지금까지 보고되지 않은 이상한 동물들이 목격되고 있다. 그들은 갑자기 숲속에 나타나 후련히 사라진다는 것이다. 칠. 전자기기가 오작동하는. 숲에 전자기기를 반입하면 오작동을 일으키거나 멈추거나 한다고 한다. 원인은 알 수 없어 어떻게든 벗어나면 정상으로 움직이기 시작한다. 팔. 섬뜩한 웃음. 호아바큐는 거리의 소음에서 떨어진 조용한 한적한 곳이지만 섬뜩한 웃음소리가 들렸다는 보고가 많다. 사람이 없는데 갑자기 큰 소리가 들리거나 무서운 웃음소리가 울리거나 할 것 같다. 구. 숲에 누군가 있다. 호아 바큐 숲에 누군가가 있는. 현지에서는 옛날부터 숲에서 시선을 느끼고 누군가가 지켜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라는 이야기가 끊이지 않는다고 한다. 이곳에서 돌을 던지거나 피부를 손상하거나 하는 경험도 많고 보이지 않는 누군가가 숲속에 존재하는지도 모른다. 십. 숲 자체의 이상. 이 숲의 나무들은 명백한 이상이 나타난다고 한다. 예를 들어 완전히 나무가 나지 않는 공터가 있고 장소에 따라 생육 상황이 제각각이거나 식물학적 이상이 나타난다고 한다.
섬뜩한 전설이나 초상현상의 보고가 많은 호아 바큐 포레스트이지만 현지에서는 트레킹 및 하이킹 코스로 사랑받고 있는 곳이기도 하다. 현지 엔지오 호아 바큐 프로젝트는 산책용 지도를 배포하고 있으며 가이드 투어도 실시하고 있다고 한다. 루마니아의 버뮤다 삼각지로까지 거론되는 이상한 곳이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